해볼까? 무엇이 무엇이 똑같을까? 재인이 신발이 똑같아요.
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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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용.
또 불러볼까?
암 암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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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미.
음.
할머니 신발이 하얀색으로 똑같지, 맞지?
하양.
고암동 할머니도 하얀색, 이 공주님 신발도 하얀색, 재인이 신발도 하얀색. 노래 불러볼까 또?
나무야 나무야 나무.
무엇이 무엇이?
나무야 나무야 나무야.
무엇이 무엇이 똑같을까? 뭐가 똑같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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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이것도 해볼까? 무엇이 무엇이 똑같을까? 뭐가 똑같아요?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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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오, 검정색 신발이 똑같아요.
좋다요. 좋다돼요.
그렇지. 이것도 해볼까?
무엇이 뭐 무엇이 뭐 무엇이 뭐
무엇이 똑같을까? 공주님, 왕자님 똑같아요.
이거 하양 하양.
아, 하얀색 신발이 똑같아요. 재인이가 또 이것도 해볼까? 이것도 노래 불러볼까? 무엇이 무엇이 똑같을까? 무엇이 똑같아요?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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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오, 잘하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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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그럼. 무엇이 무엇이 똑같을까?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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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머리 머리 머리.
머리도 다 똑같아.
머리 모양이 똑같아요?
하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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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양.
무엇이 무엇이 똑같을까?
하양.
내 머리 모양 똑같아요.
제 머리 아저씨 떴다칠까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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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왜 날 쳐다봐?
어우, 잘하네. 진 아까 전에 공주님, 왕자님 똑같아요 했잖아. 불러볼까?
돈돈이 완전히
어떻다고?
밤에도 놀아대요.
오, 잘하네.
빼줘, 빼줘요, 빼줘,
오. 빼줘요? 공주님 옷을 뺐어요?
네.
다시 꽂아줘요?
목에다가 걸면 돼요.
지금 부서지진 않아. 응, 끼우는 거야. 응, 똑딱 하고 끼워볼까?
목에,
이렇게, 재인이가 해봐.
목에,
응, 뒤에서 앞으로 할까? 그치, 그치. 뒤에서 맞아. 뒤에서 앞으로야, 그게. 맞아, 이렇게. 응? 엉덩이에 말고 목에. 목이 어디야? 그렇지, 그렇지. 맞아, 거기가 목이지?
<laughs> 재인이 뭐.
공주님 목은 어디야? 공주님 목 어디야? 여기야, 공주님 목이. 응, 뒤에서.
여지야,
여기야. 공주님 목에 목걸이 하고 있다. 그지? 목걸이. 아빠한테 줄 거예요?
어둠이, 뭐, 빼줘, 다리 빼줘,
다리 빼줘. 재인아, 공주님 다리 빼면 공주님 아픈 사람 되는데?
어?
대머리,
공주님 머리가 어디 갔어? 대머리 된다, 그지?
공주, 재인이 여기 봐.
재인아, 이 사람도 공주님인가 봐.
어?
이 사람,
응.
이 사람 외계인인데?
연두색 공주님이야.
외계인,
외계인 공주님이야. 피오나 공주님이야.
피아노,
<laughs>
피아노 전도님, 배달 쏟아세요. 무엇이모, 무엇이모, 쏟아세요.
저러네.
잘하네.
무엇이모, 무엇이모, 무엇이, 뭐, 이 전도님,
공주님 머리가 똑같아요.
이름 머리, 전도님,
아빠가 잃어버릴 것 같아서 머리를 통일시켰어.
전도님, 똑같아요.
똑같아요.